2024년 9월 14일 토요일 새벽잠언. 아는 것이 지식이다. 지혜는 방법론이다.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는 분별이다. 하면 되는데 방법이 중하다. 어떤 일에 좋은 것을 발견했다. 이는 지식이다. 이제 어떻게 만들어 하느냐는 연출이 중요하다. 산에서 찾던 새를 발견했다. 어떻게 잡느냐는 연출이다. 구상이다. 최고의 방법으로 계획하는 것이 성공 비법이다. 1. 새 그물로 잡는다. 2. 쫓아가 손으로 잡는다. 3. 밤에 자면 그물을 씌워 잡는다. 4. 새가 집을 지었으니 알을 낳아 새끼가 크면 새끼를 잡아다 키운다. 최고 좋은 방법으로 해야 된다. 항상 발견과 최첨단으로 하는 방법이다. 하나님과 성령과 주의 방법이다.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상천하지의 유일신 하나님은 천국 세계와 영의 세계의 수백억인지 수천억인지 가늠할 수 없이 많은 영을 다스리시고 육의 세계 80억 명을 통치하신다. 어마어마한 존재자이시다. 우리 눈으로 보기 어렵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타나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맡긴 일을 할 때 하나님은 우리 간구를 듣고 오셔서 행해 주셨다. 하나님이 안 하면 사람은 절대 못하는 것들을 해주시고 나 하나님이 하였다 말씀하셨다. 그러니 하나님이 행하신 표적들을 연구하고 확인해보자. 한국의 서해안 바다에서 모두 모여 하늘 행사를 할 때 민물을 멈추게 하셨고 또 말레이시아 포딕슨 해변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역사를 증거하며 말씀을 전할 때도 밀물이 멈추게 하셨다. 절대신 하나님은 때 되면 다 드러내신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보낸 자를 괴롭게 하고 억울하게 하면 그들이 거짓되게 행한 것을 다 드러내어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마지막에 개인, 민족, 세계를 다 드러내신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를 억울케 하는 것은 하나님을 그같이 대함과 같아서 그냥 두지 않으신다.
민족이나 세계나 동일하고 그같이 행한 개인들도 모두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하느님은 선포하였으니 행하여 밝히신다. 하느님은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네 일이 아니고 내 일이기 때문이다. 걱정 말아라. 내가 행할 것이다. 두려워 말아라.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나중에 보면 왜 이같이 행하시는지 알게 된다. 사랑하는 자에게 해를 주면 하나님이 직접 오시고 그때마다 합당한 자를 보내 행하여 깨끗하게 하신다. 아멘.